입지에 간단히 말씀을 드릴 건데, 부동산은 투자를 할 때 입지가 정말 중요한 게, 만약에 내가 2억 정도 되는 강남에 뭐 화장실 한 칸을 살 수 있고, 아니면 2억으로 아랫지방, 완전 아랫지방에 주택을 살 수 있다고 한다면, 보통 사람들이 내가 직접 들어가서 살 거 아닌 이상은 거진 다 투자라고 생각을 하시면 강남에 화장실 한 칸을 살려고 하실 거예요.
네네. 네네. 네. 그런 얘기가 많이 돌았었죠.
네.
네.
그래서 그걸 딱 보더라도 아시는 건, 부동산 투자는 수익성보다 사실상 일단 먼저 입지가 좋아야 수익이 따라오는 거네 라는 게 첫 번째로 생각을 해주시면 되는데, 이 부동산 입지는요, 어떤 게 가장 중요하냐면요, 일단 한강 기점이 가장 중요해요, 서울에서는.
네.
그리고 유동인구가 중요하고요, 주변의 개발 호재도 중요하고, 주변에 어떤 역에 있는지도 중요하면서 가장 중요한 거는 뭐냐면 일자리입니다.
음,
그러니까 기업과 일자리와 이 주거 공간이 공존을 해야 어차피 거기가 입지가 좋다고 판단이 돼요.
음,
그러면 거기에 자연스럽게 일자리도 있고 주거도 있다? 그러면 교통도 좋아질 뿐더러 주변의 인프라, 병원, 뭐 백화점 등등등 여러 가지 생기는 거기 때문에 그런 입지를 꼭 보셔야 된다라고 저는 설명을 해드리고 있습니다.
네.